자, 귀멸의 칼날 리그 이제 정규 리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참가해주신 분은 짜자님, 소월즈님, 알파카님, 이데카님, 진우님, 처발년님, 준서충님 총 7분이 참가를 해주셨고요. 첫 번째 경기 짜자님과 소월즈님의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자님은 지금 탄지로를 골라주셨고요. 시노부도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소월즈님은
ここは私がやりましょう。頑張ってください。
네, 사콘지와 네즈코. 화면은 계속 나오는 건가요? 이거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어쩔 수 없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呼吸を落ち着かせてください。
자, 물방아의 용소.
続けてくださ い。
자, 탄지로 콤보죠. 평타 이어주고, 아, 마지막 히트까지 다 써주면서 잡기까지. 자, 초반에 좀 몰리긴 했지만, 아, 파워 크래쉬로?
ここは私がやりましょう。
네. 자, 히노카미 탄지로에 따르면 깰 수 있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아, 잡기 한번 심리전 걸어봤죠. 확정타 잡기는 아니었지만 심리전 한번 보여줬습니다, 소월즈. 자, 그러나 초반 기세와 다르게 경기를 내주고 있는데요. 아, 서포트에 이어서 사콘지까지. 자, 좋습니다. 기세 첫 번째 경기 가지고 오는데요, 짜자님.
ここ は私がやりま しょ
자, 한번 막아주고 시노부로 이럴 때 가야죠. 잡기 한번 써주려고 했는데 확정타 잡기로 들어가지 않았고요. 네즈코로 바꿔주는 소월즈. 자, 공중평타까지 다시 한번 날아차기. 아, 마지막 모션까지 보여줍니다. 저거는 이제 두 번 누르면 나오는 모션이죠.
う。整ってますよ。呼吸を落ち着かせてくださ い。
자, 물방아의 용소. 역시나 짜자님도
どこまでも続けてください。
아, 마무리까지 파워크래쉬로 이어주고요. 자, 오늘 콤보 컨디션 좋은데요, 짜잔. 자, 그러나 아, 네즈코 날아차기까지. 저 찍기 날아차기 평타 섞어주는 게 상당히 아프거든요, 네즈코. 자, 1대1 동점까지 그래도 소월즈 따라 붙어줍니다.
ここは私がやりましょう。
자, 네즈코 찌르기 들어가지 않았고요. 사콘지, 아, 덫을 깔면서 이어주는 콤보 좋았죠. 자, 용소의 물방아, 다시 한번 용소의 물방아까지, 용소까지.
整ってますよ。油断のできない。
미지대전이기 때문에 아, 이럴 때 잡기라든지 잘 쳐냈습니다.
私がやり、頑張ってください。
자, 지금은 개방으로 카운터까지 때려줬죠. 아, 가드가 깨지긴 하지만 호흡 게이지를 많이 사용했고요, 짜자님. 그래도 추가타를 넣어줍니다.
ここは私がやりましょう。
자, 지금은 개방을 갔기 때문에 추가 모션 들어간 것 같고요. 5타까지 바뀌죠. 자, 네즈코로 역시나 소월즈 위기에는 네즈코로 구해내고 있거든요. 아, 그러나 마지막 막타 들어가지 않았고요. 짜잔 어렵긴 하지만 한타를 먼저 따줄 수 있다. 아, 여기서 심리전 잡기 좋았습니다. 자, 이래서 잡기가 좀 중요한 부분인데 심리전으로 넣어주면 좋거든요. 물론 확정타로 넣어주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자, 물방아로 따라가 주는데요. 잡기까지. 자, 첫 번째 경기부터 잡기가 시원시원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네즈코로 때려주고, 자, 찍기로.
の準備、呼吸を落ち着かせて。
아, 여기서 한번 구해내네요. 짜잔. 서포트 게이지 다 썼죠. 다시 한번 찍기까지. 공중평타. 아, 빠져나오긴 했지만 네즈코 데미지를 많이 넣었습니다. 아, 지금은 개방 카운트 들어가지 않았고요. 야, 지금은 둘 다 동시에 물방아로 도는 모션까지. 자, 일단 완전 개방까지 가줍니다. 짜잔. 이번 라운드에 모든 걸 걸겠다는 거죠. 2대1로 지고 있기 때문에. 자, 용소 들어가지 않았고 물방아. 용소 물방아. 자, 야, 이걸 쳐내나요?
ここは私がやりましょう。
자, 사콘지 물방아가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모든 물방아 중에서 한타만 들어가면 데미지. 아, 오히려 평타로 풀어주면서 소월즈님이 한타 한타가 아픈 캐릭터가 사콘지고요. 자, 첫 번째 경기 0대1로 소월즈님이 경기 가지고 오네요. 자, 두 번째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를 내줬기 때문에 자, 짜자님 마음이 좀 급하죠. 자, 지금은 히노카미 탄지로 갔죠? 히노카미 탄지로의 제니츠. 자, 재빠르기 배기, 공중평타, 사선배기로 마무리까지. 콤보 연타가 좋아요, 짜자님. 자, 그러나 제니츠. 아, 지금 성광배기까지 연계해주고요. 자, 체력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요. 자, 이노스케 남아있습니다. 아, 여기서 야, 이걸 공전으로 약간의 차이지만은 보여줍니다, 소월즈.
자, 지금은 맞을 뻔했지만 나 빠져나오고요. 짜잔 서포트 게이지 다 썼죠? 자꾸 저거에 지금 짜자님이 한번 찌르기를 들어가려다가 당하는데, 자, 공정 걸어주고 평타 때려주고요. 아, 야, 지금 이노스케까지 이용해서 띄워주면서 원래는 그냥 저기서 바로 대시 공중 대시 박은 다음에 평타 넣어주는 건데 이노스케까지 활용해주는 모습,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나왔고요. 짜자님 개방 가주면서 카운터로 쳐내긴 했지만, 아, 개방을 갔지만 자, 두 번째 경기까지 내줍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개방 게이지도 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짜자님 이번 경기, 아, 여기서 그기까지 소월즈님 여유가 보이고요. 이노스케 있죠? 아, 서포트 게이지 다 썼습니다. 짜잔. 아, 심리전 잡기까지. 세 번째 경기 완전히 경기를 지배합니다. 소월즈. 자, 그래도 사선배기로 한번 쳐내주는데 지금 콤보가 아니면 어렵거든. 이럴 때 잡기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소월즈 지금 바로 반응하지 못했지만 자, 기회가 있었고요. 자, 개방 카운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짜잔. 그냥 지금은 뭐 그냥 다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짜잔. 자, 재빠르배기까지. 중간에 지금 사선배기 하나 캔슬해주면서 연계 콤보도 좋았고요. 마무리 사선배기로 다시 한번 이어주고요. 자, 일단 가드하는 모습. 짜잔. 이거 안 좋아요. 아, 자, 위기를 지금 공격으로 풀어냈죠. 잡기 나갈 수 있으니까 과감하게 공격하는 판단으로. 어려울 것 같은데 세 번째 경기 가지고 왔습니다. 자, 소월즈 0대1로 이기고 있지만, 자, 방금 전 경기는 완전히 기세를 좀 뺏겼었죠. 야, 이게 또 이어지나요? 자, 빠져나올 수밖에 없고요. 소월즈. 자, 히노카미 탄지로 짜잔 달려드는데, 자, 야, 이 판단은 이것도 심리전이라 봐야 되겠죠. 사선배기 판단. 자, 심리전에 심리전으로 잡기를 넣어줍니다. 소월즈. 자, 가는 척하면서 빠진 모습. 지금 개방 카운터 맞지 않았고요. 그러나 여기서 마무리까지. 야, 2대2까지 붙어줍니다. 짜잔. 판단 좋은데요. 중간에 저 2연속 백이나, 네, 아, 잡기로 양 선수 모두 다 심리전들이 조금 있는데, 자, 소월즈 짜잔. 첫 번째 1라운드 1대0 지우면 지금 라운드 굉장히 치열한 거죠. 자, 심리전도 훌륭하고요. 아, 짜잔 체력이 많이 없는데 그래도 여기서 한번, 자, 사선배기로 마무리까지.
자, 이럴 때 뭔가 좀 서포터로 묶을 때 들어갔어야 됐는데 이노스케로, 아, 소월즈도 기회 한번 놓치긴 했습니다. 이거 그냥 가드 깨야죠. 그렇죠. 깨주고 오이. 아, 이거는 히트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무조건 마무리고요. 아, 여기서 0대2로 소월즈님이 오늘 4강전 첫 번째 진출자가 됩니다.
俺にかけてくれた時間は無駄じゃないんだ。
짜자니 입장에서는 네, 전 매치가 너무 아쉽겠습니다. 전 매치에서 조금만 더 집중을 했다라면 따라갈 수 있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자, 다음 경기 알파카님과 이데카님의 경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고요. 자, 알파카님은 탄지로의 제니츠, 그리고 이데카님은 사비토의 네즈코를 골라주셨네요. 자, 히노카미 탄지로네 알파카님. 자, 사비토를 그래도 한 분씩은 꼭 고르시는 분이 있는데 이데카님이 사비토, 아, 마코모죠. 마코모.
俺の準備は も う終わってる。
마코모를 한 번씩 고르시는 분이 있는데 이데카님 마코모 잘하시거든요.
俺が行く。これでいい。
자, 위에서 물방아로 한번 찌르는 모습 들어가지 않았고요. 오히려 지금 탄지로에게 먹히고 있어요, 마코모. 아, 첫 번째 경기 알파카님이 무섭게 가지고 옵니다. 그래도 마코모가 대신은 빨라서 자, 기습적으로 달려들어서 물방아 좋았고요. 하지만 알파카님이 잘 막아내고 있어요. 재빠르게 배기까지 2연속 4선 배기 놓치지 않습니다. 와, 다시 한번 이어나가려는데 자, 잡기로 한번 걷어내줍니다. 이데카. 데미지가 쑥쑥 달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데카. 자, 기습적으로 마코모가 기술 자체가 빨라서 자, 물방울을 넣어보는데 저 한번 넣으려다가 오히려 빈틈을 내주거든요. 체력이 없어요, 이데카. 자, 잡기까지 2대0 순식간에 알파카님 만들어주시고요. 네즈코를 조금 더 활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여기서 지금은 네, 카운터까지 쳐내주고 알파카 장난 아니게 <laughs> 경기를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가드까지 깨주면서 사선배기까지 모든 히트를 다 써주고, 야, 여기서 개방 카운터까지 연기해주는 모습. 물방 한 번 들어갑니다. 그러나 바로 빠져나오는 알파카 모든 서포트 게이지 사용하면서 빠져나오고요.
자, 마코모. 아, 여기서 3대 0으로 첫 번째 경기 알파카님이 경기 가지고 오네요. 자, 두 번째 경기는 오니 대 오니의 매치. 자, 오늘 처음 나온 캐릭터들이죠. 자, 리그날 신캐가 나오는 매치죠. 오늘 그래서 오니, 네, 루이하고 그리고 아카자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서포터 기술까지 사용해 주고요. 자, 오니는 서포터가 없기 때문에 혼자서 싸우는 대신 서포터 기술을 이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개방까지 가게 되면 체력도 회복할 수 있게 되고요. 저 견제 기술이죠. 둘 다 원거리 기술도 가지고 있고요. 자, 평타 날려주고 나침까지. 저거 데미지는 세지 않는데 연계해주는 모습 좋았습니다. 알파카. 이때까지 귀멸의 칼날 리그가 이제 인간의 매치였다면 오니의 <laughs> 매치가 돼버렸습니다. 자, 여기서 아카자가 상현이 하연을 참교육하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1대 0으로 가지고 옵니다. 총 라운드도 1대 0으로 이기고 있기 때문에 이데칸이 마음이 급해요. 자, 거미줄이 원작처럼 별로 세지 않죠. 자, 실장벽 좋습니다. 아, 저거를 버텨냈어야 됐는데. 자, 견제주고 조금 더 원거리에서 플레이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데카. 자, 평타 데미지 좋거든요. 루이가. 자, 뛰어내주고 다시 한번 평타를 이어줍니다. 자, 지금 이렇게 평타로 푸는 이유 자체가 평타가 좋으니까 사용하는 거거든요. 계속해서 사용하죠, 평타를. 자, 오히려 지금은 기술보다는 평타로 푸는 루이가 평타가 정말 좋습니다. 자, 그래도 상현 아니겠습니까? 자, 공중평타 때려주고 난시까지 연계해주면서 모든 히트 다 사용해줍니다. 알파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여기서 저 양선수 경기를 불태워나가고 있는데요. 5위 들어갑니다. 17히트 죽지 않을 수 있어요. 자, 오늘 리그 최초로 나오는 아카자의 5위. 아, 근데 죽을 것 같긴 합니다. 거의 죽거나 아니면 죽거나인데, 아, 경기 살았죠. 자, 다시 한번 신들린 해설 2가 나와주네요. 이거 살 것 같았거든요. 그럼 살면 모르죠. 하연이 상현으로 되는 그런 경기 나올 수... 아, 양선수 모두 동시에 쓰러지면서 야, 명경기를 만들어줍니다. 이데카는 갈 데가 없어요. 이번 라운드가 매치 포인트입니다.
자, 서포트 기술 다 썼고요. 양 선수 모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나침 공중평타 써주고 난시까지 연계해주는 모습. 저게 콤보거든요. 아, 여기서 자, 지금 개방 카운트 들어가지 않았지만 그래도 루이 이데카 데미지 넣어주면서 그렇죠. 평타 평타. 자, 추가 연계는 못 해주겠네요. 차라리 그냥 완전 개방까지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이데카 뒤가 없거든요. 어? 자, 알파카도 자, 그렇죠. 일방적으로 맞으면 안 됩니다. 오니는 원거리 평타 가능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개방까지 둘 다 개방. 자, 완전 개방 안 갈 것 같은데요. 양 선수 체력 회복해주고 있죠. 그러나 여기서 들어갑니다. 아, 먼저 게이지 다 쓰고 완전 개방 가는 자는 이데카. 그러나 알파카가. 자, 루이 체력 많아요. 원거리로 원거리로 굳이 갈 필요가 없죠. 거미줄 약하긴 하지만 아, 오히려 평타로. 자, 이러고 차라리 원거리 빠지는 게 이데카 이번 경기 확실하게 가져가는 건데요. 마무리 잡기까지. 아, 매치 포인트까지 몰려있지만 침착하게 심리전 걸어주면서 자, 잡기로서 한 경기 따라갑니다. 자, 평타로 풀어주는 알파카. 자, 지금 서포트 게이지로 자, 복락으로 찍어줬죠. 스킬 데미지가 별로 세지 않기 때문에 견제 기술로서 지금 이데카님 활용해주고 있고요. 자, 그러나 뚫어냈어요 알파카. 여기서 나침까지 다시 한번 나오겠죠. 난식 콤보로 이어줍니다. 아, 데미지가 개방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데카. 자, 살려면 지금은 개방밖에 답이 없어요. 그러나 먼저 개방 가는 자는 알파카. 이렇게 되면 체력이 없죠. 아, 알파카님이 오니에서 오니 매치까지 두 번째 경기 가지고 오면서 2대 0으로 오늘 4강전에 안착하게 됩니다.